<clears throat> 옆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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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. 보트 탈 수야 있는데 잠깐만요. 여기 사람이 많이 안 지나가가지고 일단은 괜찮네요. 악어 여기 들어갈 수 있나? 이런 바다도 악어가 들어가나? 같은 느낌. 이거를 내려, 물을 내려갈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무언가가 있으려나? 뭐 계단을 만든다거나. 어, 뭐야? 아, 구멍을 뚫어버릴까요? 그 깎아내면 안 이어지네. 물아 들어와. 안 들어오네. 안 들어오네요. 약간 이런 느낌. 그러면 물에 들어갈 수 있지 않니? 그치? 물에 들어갈 수 있지 너. 될 것 같은 느낌. 악어, 악어 사올게요. 악어 키우고 싶. 으악! 잘못했어! 한번 꺼줄게. 하나 꺼줄게. 하나 꺼줘. 장벽까지 눌러줄게. 잠깐 기다릴게요. 어, 스트레칭! 스트레칭! 자세 좋아져라! 좋아져라! 후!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이 친구 어떻게 끄죠? 아, 이에스씨 한번 누르면 되네요. 이 가비아 맞나? 어, 가비아 감사합니다. 지금. 야, 지금 싹 살고. 이 친구 났죠? 좋았다. 완벽하죠? 동물 거래, 바다 악어, 동물원 백가, 이백십, 이 등급, 이백십, 이백십이면 얼만큼 필요하죠? 봅시다. 십사, 십오 한, 하나 하면 돼요. 십오 하나. 이렇게 되는데 지형이 좀 안 이쁘니까 여기 다듬어 줄게요. 지형이 좀 오호, 장벽이 들어가는구나. 근데 생각지 못한 결말. 사육사가 못 들어가잖아. 임마. 이백오십팔, 삼백육십. 물 지역이 좀 적죠? 이거야. 편집하면 되고요. 여기에 플러스 해줘가지고 제한 없게. 삼백육십팔. 물 지역 왜 영이 됐죠? 갑자기? 예? 물 지역 왜 영이 됐죠? 어, 무슨 소리야 이게? 물 지역 왜 영이 됐죠? 원래 가능하다며 친구야.
친구야, 아, 장난치지 말고 진짜. 아, 진짜. 친구야, 진짜 장난치지 말고. 이거 어딨냐? 아까 됐. 다시 해볼게. 만들면 되지, 만들면. 그 부두처럼, 부두처럼 만들면 되지. 좋았어. 제발 하나님 맙소사. 안 되는데. 왜 안 되죠? 이거 여기 들어갈 수 있잖아. 진짜 합리적이라고. 음, 동물, 동물 친구들 내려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 음, 왜 내려갈 수 없게 만들었을까요? 음, 음. 바닥, 바닥 해가지고 바닥으로 내리는 거죠. 음, 반, 바닥. 친구야, 이건 어떠니? 하고 계단을 만드는 거죠. 아예. 딴 데, 딴 데. 오! 할 수 있어. 해봐. 세상을 뒤집어봐. 아, 죄송합니다. 공주가 물이 없다. 뭐야? 음, 지형. 뭐야? 어, 물! 왜 떴지? 이거 됐어요, 갑자기. 왜 됐지? 없, 없는데? 어? 왜 됐지? 어! 됐어요! 이동 가능한 지역이 아닌데? 한번 봅시다. 어떻게 움직이는지. 일단은 이 친구도 기분 좋으니까, 예, 지형 한번 맞춰주시고, 예, 흙으로 맞춰줄게요. 흙으로. 여기 딱 지역 줄이시고, 색칠 너무 줄였죠? 어, 맞춰주시고. 어, 물 넓다고 되네요? 음, 되, 넓어. 넓다니까요. 서식지. 자, 풍부 먹풍, 먹풍 한번 해주시고요. 이 친구 바다악어예요. 어떻게 됐지? 물 가능 지역이 아니라고 뜨는데 공간. 아, 지역이 부적절하다고 갑자기 뜨네요. 왜, 왜, 왜? 다시 해볼게.
어, 다시 되네요. 여기 막혀, 막혔는데? 어? 왜 됐지? 내려갈 수 있니? 어? 내려가봐 얼른. 와, 대박 사건. 아, 된다 했지요. 내려간다, 내려간다. 어, 계단이 가능한데요? 아, 너무 기쁘고 너무 좋은 마음에. 네. 에? 멈춰있다고요? 이제 갈 거예요. 기다려보세요. 음흠. 자, 가주시고, 그다음에 이거 봅시다. 이 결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. 제발 제발 내려와. 더 내려와. 못 들어가네. 오, 내려와, 내려와. 오, 내려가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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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된당. 내려갑니다. 계단 내가 만들었던 게? 아, <laughs> 잘했다. 아, 내려갈 수 있네. 근데 이 친구 왜 안 좋죠? 아, 이 친구는 안 돼. 이 친구는 못 내려가요. 에? 이 친구는 왜 못 내려가? 기다려보세요. 만들어줄게. 복사할까요? 아, 그 복사하려 했는데 약간 높이가 얘한테는 조금 높아서 안 될 수도 있다 생각해가지고 제가 촘촘하게 다시 만들고 있는 거예요. 저한테 필요한 건 시간이 아니고 성공이에요. 바다 악어님, 제가 당신을 위해. 그러네. 이렇게 넓게 해도 되잖아. 어차피 높이만 줄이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런. 친구야, 이거 진짜 되지? 하, 하, 되잖아요. <laughs> 대박 사건 됩니다. 아, 이 친구 이거, 이게 좀 좁아서 그렇네요. 이 친구 되네요. 이게 안 되더라고요. 여기 물이 이걸 올릴 수가 없어. 왜냐? 친구야, 나도 좋아. 고마워. 우. 물에서 좀 나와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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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요. 아, 삼십삼이지 왜? 아, 너무 너무 덮였어. 너무 덮였어. 오케이. 아, 만족. 아, 만족.